쿠션을 바르는데 너무나 건조해서 주름 사이사이에 끼고 오후에 무너지고 나면 얼룩덜룩하고 덧바르면 뭉치고 두껍고 이러신 분들, 두껍지 않게 얇게 발리면서 처음부터 오후 내내까지 덧바르지 않아도 광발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피부에 착 붙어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조하신 분들은 이 방법으로 쿠션을 바르시게 되잖아요. 오후 돼도요 이렇게 반짝반짝 얇게 발리고 밀착력이 좋아서 무너짐도 없이 오후까지 촉촉하게 발릴 수 있는 쿠션 바르는 방법. 우리가 쓰고 있는 식물성 글리세린, 식물성 글리세린은 천연보습 인자거든요. 이걸 활용해서 쿠션을 바르시잖아요. 오후에 덧바를 필요도 없고요. 광이 사라지지도 않고요. 얇게 발려서 무너지지도 않으면서 촉촉하게 발릴 수 있는 방법. 손바닥에 글리세린을 살짝 덜어주세요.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한 방울만 딱 덜고서요. 내가 외출을 해야 돼. 그러면 쿠션을 바르잖아요. 우리가 쿠션을 스펀지에 먼저 묻히신 다음에 글리세린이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살살살살 살살 살살살살 하신 다음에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들뜨지도 않고요, 밀리지도 않고요, 날림도 없이요, 묻어남도 없이 쫙 피부 속에 붙어버려요. 이렇게 살살살살 이쪽 반대편도 발라줍니다. 그러면 더 얇게 발리고 더 촉촉하게 발리고 주름 사이사이에 끼임도 없이 모공 사이사이를 다 채워줘요. 그리고 이 쿠션 바르면서 제가 좋았던 거는 오후에 있잖아요. 이게 쿠션이 싹 무너지잖아요. 무너지고 나서도 무너짐이 표시가 안 나요. 그리고 이렇게 반짝반짝 물광의 효과를 젊은 분들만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도 이게 발, 광발이 있어야 주름이 덜 보이고 잡티도 덜 보이면서 촉촉해 있는 피부를 표현할 수 있어요. 촉촉해야 피부가 생기 있어 보이고 더 건강해 보이거든요. 오후까지 그냥 그대로 있어요. 이게 이렇게 싹 바르고 끝. 손으로 이렇게 했을 때 묻어남이 없는데 무너졌을 때도 얼룩덜룩하지 않으면서 촉촉하게 덧바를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너무나 좋게 바르는, 이제 랩세라 쿠션을 바르실 때 글리세린